그리고 엄마의 남편은 아버지죠. 엄마의 남편. 아버지를 찾는 방법은 뭐예요? 재극인 하는 재성이죠. 재극인 하는 재성이 엄마의 남편. 재극인을 하지 않으면 아버지가 아니에요. 인성을 부모라고 하는데, 인성이 부모라는 취지는 엄마 아빠를 분리하지 않는 상태로 인성을 그냥 부모라고 해요. 그런데 분리를 하게 되면 인성은 엄마, 재극인을 하는 인은 엄마, 재는 아버지죠. 그래서 재는 아버지, 인은 엄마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coughs> 인성은 모, 재는 아버지. 만약에 분리를 하지 않고 사주의 재성 자체가 없다. 그러면 인성이 부모가 되는 거예요. 엄마 아버지 따지지 말고 그냥 인성은 부모, 이렇게 보세요. <clears throat> 남녀를 꼭 구분하고 싶으면 부부를 보면 돼요. 부부를 보는 방법은 재생관, 재극인이죠. 그러면 처갓집을 보는 법은 재성을 생해주는 식상이 처갓집이에요. 여자는 친정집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모든 육신에는 상생상극이 개입이 되지 않으면 그 육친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내는 누구예요? 재생관이나 재생사를 해야 돼요. 그래야 그게 아내예요. 처갓집은 식신생재, 상관생재를 해야 처갓집이 돼요. 내 아내를 생해주는 곳이 처갓집이죠. 남편은 재생관이에요. 그러니까 재생관 받는 관은 남편, 재생관 하는 재는 아내. 남편의 부모는 재생관이죠. 재생관이 시댁이에요. 시댁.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기 부모가 인성인지 남편 부모가 인성인지 분명히 구분해야 돼요. 인성은 자기 부모가 인성이에요. 남편 부모 보고 인성이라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상생은 혈연관계, 상극은 배우자 관계를 기억하시고, 인성은 부모, 식상은 자식, 관성은 남편, 재성은 부인. 여자 사주의 재성은 자기가 부인이 되었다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남자 사주의 관은 자기가 남편이 된다라는 의미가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간은 빼야 되겠죠. 일간은 여기에서 어떤 역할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일간이라는 것은 내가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일간이라고 하는 내 신분이 역할을, 일간의 신분이 역할을 해요. 그 역할은 일간이 하는 게 아니고 신분이 하는 거예요. 신분이. 그 신분은 상생상극을 통해서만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재성이 많다 그러면 역할을 많이 하면 되고, 없으면 역할을 안 하면 돼요. 남자 사주에 재가 없으면 재가 남자에게 역할을 해주지 않으니까 안 하면 되죠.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봐야 될 게 뭐냐 그러면, 관이 비겁을 제하면, <clears throat> 관이 비겁을 제하면 뭐가 살아나죠? 재성이 살아나요. 재성이 살아난다. 그러면 식상이 살아나려면 재극인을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재성이 인성을 재극인하면은 식상이 살아나요. 인성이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이쪽은 살아나는 쪽, 인성이 살아나려면은 비겁이 쟁제를 하면은 인성이 살아나요.
관살이 살아나려면 편인이, 아니 인성이 <clears throat> 도식이나 상진을 하게 되면 관살이 살아나요. 관살이 살아나요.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식상생재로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재극인을 해야 식신생재가 돼요. 내가 친구를 많이 두고 싶다. 친구를 많이 두고 싶다 그러면 식신제살을 해야 되겠죠. 식신제살이나 아니면은 상관 견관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뭐가 살아나죠? 비겁이 살아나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비겁이 살아나요. 그러면 친구가 많이 생겨요. 평상시에 이 상생상극을 연습을 많이 하게 되면 어렵지 않아요. 이걸 항상 관이 비겁을 상극하면은 비겁이 상극하는 재성이 살아난다. 재성이 인성을 상극하면 인성이 상극하는 식상이 살아난다. 비겁이 재성을 정제하면 인성이 살아난다. 그러니까 항상 요거 이제 재화관계라 그러죠. 인성이 식신이나 상관을 재화하니까 관살이 살아난다. 저 식신이 살이나 상관이 관을 상극하니까 비겁이 살아난다. 요거를 숙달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상생관계는 혈연이다. 내가 생하면 부모고, 그러니까 나를 생하면 부모고, 내가 생하면 자식이다. 상극관계는 배우자 관계다. 나를 극하는 것은 남자고, 나를 극하는 것은, 내가 극하는 것은 여자다. 일간이 극하는 것은 재성이죠. 일간이 극하는 것은 재성이니까 자기 자신이에요. 내가 부인이 된 모습이에요.
내가 어디 가서 식상을 구해 오려면은, 식상이 필요해서 식상을 구해 오려면 재극인을 해라. 그러면 식상이 오는 거예요. 식신생재 상관생재를 한다고 해서 그것이 식신생재 상관생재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재극인을 해야만이 식신생재 상관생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생상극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육신에 들어가면 첫머리 도표에 첫머리에 도표가 하나 딱 나와 있는데, 나를 생하면 부모고 내가 생하면 자식이다. 나를 극하면 남자고 내가 극하면 부인이다 라고 써져 있어요. 그렇죠? 비하자는 형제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것을 상생과 상극으로 설정해라, 요렇게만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책에는 내용이 없고 요것은 본인들이 연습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할머니를 찾으려면은, 내 사주에서 할머니를 찾으려면은 도식이나 상진, 탈식이나 폐인에서 찾죠. 그러니까 할머니는 뭐예요? 할머니는 아버지의 어머니예요. 아버지는 뭐예요? 재극인 하는 재성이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재극인 하는 재성을 낳은 부모가 식상이죠. 그러니까 할머니는 아버지를 낳은 사람이 할머니니까 식상이에요. 할머니의 남편은 식상을 상극하니까 인성이 되죠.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인성이에요. 근데 만약에 식상만 있고 인성이 없으면 그건 할머니가 아니에요. 그거는 내가 생하는 자기 자식이에요. 그러니까 식상이 자기 자식도 될 수 있고 할머니도 될 수 있고 친정집도 될 수 있고, 이게 이제 상생상극의 관계의 틀이라고 하죠. 이걸 책에서 쓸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상생상극을 하면은 누구나가 다 할 수가 있어요. 다시, 상생은 혈연이다. 상극은 배우자다. 나를 생하면 부모고 내가 생하면 자식이다. 나를 극하면 남자고 내가 극하면 여자다. 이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부인은 재생관을 해야 부인이다.
여자는 쟁제를 해야 여자다. 부인이 여자가 되려면 재생관을 하는 중에 쟁제를 하면 부인이 여자가 되는 거죠. 부인이 여자가 되는 거면 이혼하면 여자가 되는 거예요. 부인하고 남편 관계는 재생관 관계지만 상극 관계는 남녀 관계죠. 그러니까 쟁제를 해야 돼요. 비견겁재가 일간을 재성을 상극하면 여자 관계예요. 쟁제 관계가 재생관이 되면 다시 부부관계로 바뀌어요. 이렇게 상생상극만 하면은 돼요. 남편은 재생관을 하면은 재생관 받는 관이 남편이 되는 거죠. 남자는 뭘까요? 남편과 남자 중에 남자는 상관합살이나 식장관을 하면은 남자예요. 상관경관이나 만약에 제살 태과해서 관살을 내가 몰아내버리면 남편이 남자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이죠? 재생관이, 그죠? 재생관 하는 남편을, 재생관 받는 남편을 상관경관으로다가 해버리거나 재생살 받는 살을 재살 태과를 해버리면 관살을 몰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남편이었었는데 남자가 되는 거죠. 그런데 상생상극하고 아무 관계없이 비견 만나면 무조건 돈 떼먹는 사람이라 그러면 안 돼요. 비견이 있는데 운에서 관살이 오면은 직원 교체운이라 그래야 돼요. 비견은 직원이잖아요. 관살이 와서 상극을 하니까 교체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생상극 연습을 해야 돼요. 남편은 재생관, 재라는 것은 일간이 상극하니까 부인이 되는 거죠. 일간을 상극하는 것은 관이 일간을 상극하니 남편이고요. 그 관계를 재생관이라고 하고, 남편이 남자가 되려면 재생관을 분리시키면 돼요. 그러니까 관을 극하면은 재성과 분리가 돼요. 그리고 재성을 극하면 관과 분리가 돼요. 재생관을 분리하는 방법은 관을 상극하거나 재성을 상극하면은 재생관이 분리가 돼요. 그러면 부부관계가 남녀관계로 바뀌어버려요.
재생관을 잘하고 있죠. 뭐 이렇게 재생관하고 재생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경금이 와서 상극을 하거나 임수가 와서 상극을 하면 분리가 되죠. 마찬가지죠. 을정, 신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신금이 와서 을목을 상극하거나 계수가 와서 정화를 상극하면 이 재생관 관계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쉬운데 이제 사주를 써놓고 겁재상관을 쓰면은 어려워지죠. 찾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오행이라고 하는 자연관찰적 세상을 떠나서 육신이라고 하는 이제 사회로 사람을 만나러 가야 돼요. 그러면 오행에서는 뭐 갑목, 병화 이렇게 이제 불렀었지만 육신으로 넘어가는 순간 재성이냐 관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용어가 바뀌어요. 그래서 재생관을 하러 간다, 내 남편을 만나러 갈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식을 해야 돼요. 오행을 할 때는 뭐라 그랬어요? 만약에 신금이 을목을 상극한다 그러면 절지한다 이랬었죠. 이거는 방법론이죠. 방법론. 이걸 깨기 위한 방법론. 그러니까 방법에서는 그 본능이라는 게 있어요. 본능. 본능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 하고요. 육신은 관계적 특성에 들어가요. 관계적 특성. 그러니까 오늘 외울 것은 상생식만 외우세요. 관인상생, 살인상생, 식신생재, 상관생재. 그리고 화관인상생, 화식신생재, 상관생재. 그리고 상극과 합화도 있다. 이 네 개를 외워놓고 경우의 수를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육신에서 할머니를 찾으려면 아버지를 먼저 찾고 아버지의 엄마를 찾으면 할머니가 된다. 내 아버지를 찾으려면 엄마를 만나야 아버지가 된다. 재극인을 해야 아버지가 된다. 요건 이제 가계도가 되는 거야. 그 집 가족의 가계도. 식상은 그러니까 할머니, 그리고 자식, 이렇게 딱 정하면 안 돼요.
부모 자식 간에는 일촌이지만 부부지간에는 촌수가 성립이 되지 않잖아요. 아버지 형제 간에는, 아버지 형제는 삼촌이죠. 삼촌. 요즘은 핵가족이라서 이런 것들이 별로 잘 안 쓰이는데, 육친관계를 알아야 결국은 사회적 관계도 해석을 해요. 가정이라고 하는 육친관계를 모르면은 사회에 대한 육친관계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연습을 할 거예요. 연습. 그러니까 누구가 사주 하나를 준비를 해놓고 계세요. 그 사주를 가지고 연습을 할 거예요. 상생식 연습.